7월 27일 보배로운교회 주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소년부 여름성경학교가 은혜 가운데 마무리됐습니다. 7월 18일부터 20일까지 2박 3일간 진행된 이번 소년부 성경학교는 복음에 집중하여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체계적으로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즐겁고 유익한 시간을 보냈으며 특히 마지막 날에는 교회 인근 지역으로 나가 직접 복음을 전하며 배운 것을 실천하는 의미 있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소년부 친구들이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세상 속에서 담대히 복음을 전하는 제자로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7월 21일부터 23일까지 고등부 여름수련회가 진행됐습니다. 복음으로 다시 시작하라는 주제 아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주님 앞에 엎드려 예배하고 뜨겁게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나는 성적표가 아니다라는 주제로 특강도 듣고 물놀이와 맛있는 식사 시간을 가지며 깊이 교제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이제 복음으로 다시 살겠다고 다짐한 고등부가 다니엘과 같은 믿음의 세대로 자라갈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토요일과 주일 이틀 동안 사마을 온가족 예배를 드렸습니다. 토요일에는 4-2마을이 오랜만에 모여 예배드리고 말씀으로 깊은 나눔을 한 후 식탁 교제도 가졌습니다. 주일에는 4-1마을 온가족이 함께 모여 찬양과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배 후에 부츠공방에서 폐현수막으로 만들어주신 플로깅 주머니 꾸미기 시간을 가졌고 온 가족이 함께 플로깅을 하며 환경을 깨끗하게 만들어가기로 했습니다. 어린 아이들과 열심히 예배하며 활동을 이어가는 사마을 가족들을 응원합니다. 이상으로 보배뉴스를 마칩니다.